경찰차 비상등 속보, 트롯 프린스 김용빈, 우먼센스 커버 장식, 단순한 화보가 아닌 시대의 아이콘 탄생 예고, 경찰차 비상등. 뉴에라 트로트 TROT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뜨거운 여름, 대한민국을 더욱 뜨겁게 달군 놀라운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단 한 장의 잡지 표지가 세상의 모든 시선을 강탈했습니다. 발매되자마자 수천 개의 댓글, 수만 건의 공유, 그리고 단 하루 만에 품절 대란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운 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트롯 프린스 김용빈입니다. 그는 우먼센스 팔월호 커버를 장식하며 또 한 번의 신화를 써 내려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김용빈이 만들어낸 이 기적의 이야기와 그가 가진 새로운 얼굴에 대해 심층 분석해볼까 합니다. 사진 한 장이 뒤흔든 대한민국. 하얀 수트를 입고 정면을 응시하는 그의 눈빛, 카메라를 뚫고 나올 듯한 그 포즈 하나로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을 흔든 남자, 김용빈. 이천이십오 년 팔월, 그가 우먼센스 팔월호 표지를 장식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이 화보는 단순한 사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 가수의 모습이 아닌 김용빈이라는 하나의 브랜드를 대중에게 각인시켰죠. 표지가 공개된 당일 잡지의 온라인 사전 예약 페이지는 불과 십오 분 만에 서버가 다운되는 초유의 사태를 겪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샵사인 김용빈 우먼센스와 샵사인 엘더블유엔에스티 해시태그가 트렌딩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파급력을 실감케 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초판 삼만 부가 전량 품절되었고 추가 인쇄까지 포함해 총 칠만 부가 일주일 안에 모두 판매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우먼센스 역사상 단일 아티스트로는 최고 판매 기록이라고 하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완벽을 위한 그의 숨은 노력, 화보 전문가 김용빈. 이토록 압도적인 결과 뒤에는 김용빈의 피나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촬영장 관계자에 따르면 그의 촬영은 단 한 번의 엔지도 없이 단숨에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카메라가 돌아가자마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며 김용빈은 가수가 아닌 화보 전문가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실제로 그는 이 촬영을 위해 한 달 전부터 뷰티 루틴을 강화하고 화장품 브랜드와 스타일링 교육까지 직접 참여하며 완성도 높은 컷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단순한 비주얼 충격을 넘어선 그의 완벽주의와 프로페셔널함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외모를 넘어선 감정의 파도, 그의 눈빛이 말하는 것. 하지만 이 화보의 의미는 단순한 비주얼 쇼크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팔월호는 Time to Cool Off라는 주제로 K-트롯이 이끄는 힐링과 여름 감성의 조화를 담았고 그 중심에 김용빈이라는 청량한 품격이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 하나, 손끝 하나에 담긴 이야기는 단지 잘생긴 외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김용빈은 어떤 감정도 노래하는 눈빛을 가졌습니다. 한 사람의 얼굴에는 이야기가 담긴다고 하죠. 김용빈의 우먼센스 팔월호 표지는 마치 정지된 장면 속에서 움직이는 감정의 파도를 느끼게 합니다. 그의 눈빛은 무엇을 말하고 있었을까요? 단순히 렌즈를 응시하는 것을 넘어 삶의 무게, 무대 위에서의 고독, 그리고 팬들과의 침묵의 대화를 모두 압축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진 한 장이 이렇게 많은 것을 말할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대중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왜 사람들은 이 화보를 예술이라고 표현했을까요? 혹시 우리 모두 그의 노래만이 아니라 그의 존재 자체에 위로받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브랜드 김용빈의 탄생, 트롯을 넘어선 문화 아이콘. 팬들은 이제 그를 무대 위 아티스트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광고주들이 가장 원하는 얼굴, 패션계가 주목하는 아이콘, 트롯을 넘은 문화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이미지 컨설팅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김용빈은 K-트로트에서 보기 드문 정제된 이미지 전략을 갖고 있어요. 아이돌을 뛰어넘는 스토리 있는 비주얼이 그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특히 이번 커버 촬영은 단순한 광고 연계가 아닌 자신만의 메시지를 담아낸 프로젝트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화보의 일부 컷에는 지금의 나는 무대 너머 나를 만나고 있다는 그의 자필 문구가 삽입되어 있었는데요. 이 문장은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리며 그의 진정성과 깊이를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게다가 커버 촬영 당시 현장에서 공개된 미공개 사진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출되자 팬들은 이건 단순한 연예인 사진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이다. 김용빈 이제는 잡지도 예술로 만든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광고계에서는 벌써부터 김용빈 에디션 패션 라인, 화장품 브랜드 전속 모델 제안, 남성 화보 단독 전시회 기획안까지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단지 가수로서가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콘텐츠 자체가 산업 전반에 영향을 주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먼센스 팔월호 커버 등장 이후 업계에서는 김용빈을 브랜드로 보는 시각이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품절된 초판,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폭발, 브랜드 협업 문의 증가. 이러한 데이터는 단지 인기의 척도가 아니라 소비 가능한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그가 입은 스타일, 발화하는 문구, 보여주는 감정 하나까지도 기획되고 소비되는 시대가 온 것이죠. 아이돌이 아닌 트롯 가수가 이 정도의 파급력을 보여주는 사례는 매우 드뭅니다. 그는 어떻게 세대를 아우르고 팬덤을 확장시킬 수 있었을까요? K트로트의 경계를 뛰어넘어 패션과 문화의 교차점을 만들어낸 인물. 이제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하나의 신뢰 자산이 되었음을 이번 커버는 증명해 보였습니다. 왜 하필 지금 김용빈인가? 시대가 원하는 상징. 시대는 항상 상징을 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우먼센스는 왜 수많은 인물들 중 김용빈을 선택했을까요? 그는 무대 위의 노래도 방송에서의 유쾌함도 이미 대중에게 익숙합니다. 그러나 커버 속 김용빈은 익숙함과는 다른 결을 보여줍니다. 그는 조용하지만 확신에 찬 시선을 통해 메시지를 던집니다. 나는 더 넓은 세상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 이 커버는 단순한 패션 콘텐츠가 아닌 변화의 상징으로서 기능합니다. K트로트의 중심에서 대중문화의 중심으로 이제 김용빈은 노래하는 사람을 넘어서 이야기하는 얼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독자 여러분께 묻습니다. 당신에게 김용빈은 아직도 트롯 가수로만 보이는가요? 아니면 시대의 변화를 말없이 이끄는 또 하나의 아이콘인가요? 팬들의 심장을 움직인 진심, 자랑스러워서 울컥했어요. 그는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잡았을까요? 심장이 멎을 것 같았다. 이런 비주얼이 실제라고. 잡지 표지가 공개되자마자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다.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선 감정적 충격에 가까웠습니다. 왜 김용빈은 이토록 팬들의 심장을 움직일 수 있었을까요? 그는 무대에서 항상 팬들의 눈을 바라보고 감사의 말을 전하며 커뮤니티에 직접 남긴 짧은 글조차도 팬들에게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 잡지 표지를 통해 또 다른 방식으로 팬들을 사로잡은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이게 진짜 사람 얼굴이 맞나요? 씨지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더라고요. 용빈이 얼굴 한 장에 하루 종일 힐링 받았어요. 무대 말고 화보도 저렇게 잘 소화하다니 진심으로 놀랐어요. 트롯 가수가 이런 잡지 커버에 나오는 걸 처음 봤어요. 자랑스러워서 울컥했어요. 이젠 진짜 연예인이 아니라 아티스트 같아요. 세계로 나가야 해요. 표지 사진 보자마자 바로 주문했어요. 하루 만에 품절된 것도 당연해요.
팬들은 단순한 기쁨을 넘어 자부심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특히 트롯 가수가 이런 화보에 등장하다니 드디어 우리 용빈이 시대가 왔다는 반응은 트롯 장르의 위상이 올라갔다는 상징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팬들은 다음은 어떤 분야에 도전할까라며 그의 확장 가능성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K트로트가 문화의 중심이 되는 순간, 우리는 지금 트롯이라는 장르가 단지 음악을 넘어서 문화적 플랫폼으로 확장되고 있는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선 인물이 바로 김용빈입니다. 우먼센스는 원래 연기자, 셀럽, 모델이 커버를 장식하던 전통을 가진 매체입니다. 그런데 이 전통의 틀을 깨고 트롯 가수 김용빈이 그 자리를 차지했다는 것, 이건 단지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문화 지형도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제 트롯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닙니다. 젊은 세대와 교차하고 브랜드와 협업하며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화려함 뒤에는 그만의 고군분투와 전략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 하루도 스타일리스트와의 피팅을 놓치지 않았고 스스로 표정 연습, 자세 교정, 트렌드 분석까지 병행하며 이번 프로젝트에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이쯤 되면 묻고 싶어집니다. 왜 지금 김용빈인가? 그에 대한 해답은 단순합니다. 무대 위에선 노래로 감동을 주고 무대 밖에선 이미지로 영감을 주는 사람. 바로 그것이 김용빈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팬들이 있습니다. 그는 우먼센스 인터뷰 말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팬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고 나를 보는 그 눈빛이 언제나 나를 다시 서게 합니다. 그는 오늘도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있고 그 도전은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새로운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K트로트의 경계를 넘는 도전, 브랜드와 예술의 조화를 이루는 인물, 그리고 무엇보다도 팬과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이끄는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열게 될 문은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예능, 드라마, 글로벌 캠페인. 그가 커버에서 던진 침묵의 메시지는 지금도 대중에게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트롯 프린스의 품격은 이제 전설이 됩니다. 여러분이 아직 이 화보를 못 보셨다면 지금 바로 온라인 서점이나 가까운 서점에서 우먼센스 팔월호 김용빈 커버를 검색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희 뉴에라 트로트 티알오티는 더 많은 김용빈 콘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